겨울 동안 웃자란 제라늄들, 이런 웃자란 제라늄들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이신가요? 저도 그 마음 너무너무 잘 알아요. 그 고민거리는 이렇게 하시면 돼요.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에 자세한 과정과 결과가 있기에 끝까지 감상 부탁드리고요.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겨울 동안 햇빛이 부족하여 웃자란 제라늄이에요. 오늘은 고수들이 하는 가지 삽목법 경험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가지들이 하늘을 향해 쭉쭉 뻗어가네요. 이 줄기를 마디마디 잘라 개체수를 늘려보려고 해요. 여러분들도 수형이 웃자란 제라늄이나 수형이 마음에 들지 않은 아이 골라서 따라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먼저 마디마다 자를 위치를 선정해주세요. 자르는 위치는 잎눈 있는 곳 영 점 오 센티미터 위로 컷해주시면 돼요. 다음도 그 위치에서 컷해 볼게요. 저렇게 자르면 잎눈 있는 곳에서 새순이 나와요. 화살표 위치에서요. 이렇게 해서 컷 해주시고요. 다음도 잘라 볼게요. 잎눈 위치 보이세요? 저거를 살려서 잎눈 하나씩 있게 잘라주는 것이 포인트예요. 그리고 마지막 가지까지 쑥 잘라줄게요. 이렇게 다 잘랐어요. 삽수는 채취가 끝났고요. 이 모체는 그대로 살려서 새순 받을 거예요. 삽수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나왔어요. 와우, 줄기가 많다 보니까 다섯 개나 나왔고요. 요렇게 생장점이 있는 삽수, 요거는 잎을 좀 줄여줄게요. 그리고 밑에 깔끔하게 해주시고요. 요렇게 해서 두 시간 건조해 줄 거예요. 자른 면이 잘 말랐네요. 아까 채취한 삽수 이제 삽목에 들어가 볼게요. 삽수도 자른 면이 잘 말랐어요. 여기서 삽수를 말려주는 이유는요, 삽수의 세균 번식과 무름을 방지하기 위해서예요. 첫 번째 생장점이 있는 삽수는요, 어느 흙이든 뿌리 내림을 잘 내리지만 시일의 차이가 있어요. 오늘은 빠른 뿌리 내림을 위해서 지피와 질석을 이용해 볼게요. 지피나 아니면 피트모스를 이용하여서 뿌리 내리는 곳, 즉 아랫부분을 감싸줘요.
이렇게 준비한 삽수는 물 먹은 질석을 이용해서 삽목해 볼 거예요. 물을 먼저 먹여놨어요. 이렇게 가운데에 홈을 파서 거기다가 아까 준비한 삽수를 쏙 넣어줄게요. 그리고 나머지 위에 부분 삽수 조금 더 고정하기 위해서 질석을 이렇게 채워줄게요. 그리고 살짝 눌러주면 삽수가 더 고정이 잘 돼요. 그래서 위에만 이렇게 살살 눌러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삽목 진행해 볼게요. 그리고 다음 아이, 잎이 하나 있는 아이예요. 이 아이는 조금 삽목했을 때 흔들림 없게끔 하기 위해서 이렇게 가운데다 할 건데요. 지금 저 잎눈에서 새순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그 방향을 보고 삽수를 꽂을 거예요. 잎눈 방향이 이렇게 나오는 방향 해서 이거는 그냥 바로 질석에 꽂아줄게요. 그리고 어 약간 그 잎, 잎이 약간 지지대가 될 수 있게끔 옆에 이렇게 컵, 컵에 받쳐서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고요. 다음 아이도 해볼게요. 요 아이는 잎은 없어요. 근데 옆에 지지대가 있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어떻게 놓을까 고민을 하다가 예, 요 부분을 지지대를 해서 요렇게 뭐랄까 잎눈에서 올라올 수 있게끔 약간 눕혀서 할 거예요. 그러면 어, 이거를 세워서 하는, 세워서 하지 않는 이유는 저 잎눈에서 새순이 나올 때 위로 곧게 뻗게끔 수형을 잡기 위해서 저렇게 약간 눕혀서 세워주는 거예요. 그렇게 이렇게 삽목할 때 잎눈의 위치를 확인하고 심어주면 훨씬 더 뭐랄까 수형을 생각하면서 심는 거라서 조금 더 예쁘게 키울 수 있어요. 그래서 요렇게 이거는 약간 눕혀서 해볼게요. 요 아이도 결과 궁금하시죠? 뒤에 다 준비되어 있어요. 그리고 다음 아이, 요 아이도 지금 잎이 하나 있죠? 요 아이는 잎이 있기 때문에 제가 한번 지피를 조금 먹여 볼게요. 지피 이렇게 원형을 만들어서 삽수 끝에 꼭 해준 다음에 어, 지피를 하는 이유는 수분을 최대한 머물고 있을 수 있게끔, 그래야 뿌리가 내리니까 좀 안전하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요것도 잎이 있기 때문에 지지대를 해서 약간 옆으로 사이드에다가 삽목을 진행을 해볼게요. 이렇게 해서 또 하나 마무리가 됐어요. 이렇게 옆에 하면 잎 때문에 어, 얘가 흔들림이 없어요. 그래서 삽목할, 삽목의 성공률을 높여주는 거예요.
다음 아이 요 막대 아무것도 없어요. 잎도 없고 그냥 줄기만 있는 아이예요. 아까 잎눈 하나 살려서 컷했잖아요. 그 잎눈에서 새순 나오기를 기다리면서 삽목을 하는 거예요. 요 쪼꼬미도 어, 이렇게 지피를 조금 감싸서 삽목을 해볼게요. 요 아이도 너무 기대되죠? 살 것 같은가요? 아니면 나올까요? 여러분 어떠세요? 요런 거 도전해 보셨어요? 네, 요것도 뒤에 영상 준비되어 있으니까 끝까지 감상 부탁드리고요. 요것도 가운데 홈을 파서 쏙 들어가게끔 고정을 해줄게요. 어, 잎이 없다 그래서 삽목을 안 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저는 도전해 볼 만한 것 같아요. 왜냐면 어, 충분히 가능하거든요. 물 조절만 잘하면 삽수는 건강하게 뿌리 내릴 수 있어요. 여러분들도 꼭 해보세요. 어, 경험 쌓는다 생각하시고 남는 줄기 있으면 이렇게 꼭 성공을 기원하면서 도전해보시는 거 추천해드려요. 이렇게 모체는 앙상한 줄기 하나 남겼어요. 네, 여기까지 보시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아직 안 하셨으면 꼭 한번 눌러주시고요. 지금부터는 후 이야기예요. 짜자자자잔. 네, 한 달이 지났어요. 모체 한번 볼까요? 모체 이렇게 겉순이 뿜뿜뿜뿜 나오고 있어요. 와우, 너무 풍성해지지 않았나요? 한 달 만에 이렇게 급성장을 했어요. 저 하얀 잎눈 부분에서 이렇게 겉순이 뿜뿜뿜뿜 올라오고 있고요. 요 모체 너무 잘 크고 있어요. 그리고 삽목 오총사 요렇게 올라왔어요. 자세하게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변했는지 궁금하시죠? 네, 요거는 생장점이 있는 삽수예요. 한 달이 지나서 그런지 뿌리가 뿜뿜뿜뿜 내리고 있어요. 밑에 뿌리 보이시나요? 그리고 지피에 그때 질석에 했던 거잖아요. 역시 질석이 뿌리 내림이 정말 빠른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 아이도 보여드릴게요. 다음 아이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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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아세요? 그때 하나 있었던 거잖아요. 잎도 없던 아이. 요게 이렇게 마르면서 새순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요렇게 파종한 것처럼 수형이 아담하지요? 너무 귀여워요. 그리고 다음 아이.
요 아이는 줄기만 있었던 삽수예요. 잎눈에서 새순이 나오고 있어요. 요렇게 줄기가 긴 아이들은, 어, 수형을 위해서 위에 요렇게 잘라주면 좋아요. 그 부분을 잘라주고 순을 받으면 나중에 더 예뻐져요. 그리고 이건 전에 묵은둥이, 어, 줄기 삽목 했던 아이인데요. 지금 옆에 새순이 올라와서 이 줄기 삽목 중간가지 삽목은 이렇게 새순이 올라오면 좀 잘라주면 나중에 수형이 더 예뻐져요. 요 아이도 지금 이렇게 볼록 나왔잖아요, 줄기가. 그래서 이 부분을 잘라줘서, 어, 겉순에 더 영향도 가고, 이 부분이 남아있으면 나중에 크더라도 안 예뻐지니까 이렇게 작을 때 좀 잘라주시면 나중에 풍성하게 잘 클 거예요. 네, 오늘 이렇게 고수들만 하는 가지 삽목법 알아보았는데요. 집에 웃자란 아이 있으면 꼭 한번 시도해보세요. 여러분들도 이 영상 보시고 분명히 성공하실 수 있을 거예요. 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댓글 부탁드릴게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